기본적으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유선을 자극하는 그 과정에서 뭔가 좀 돌연변이 상황에서 생기는 게 유방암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고요. 음, 그래서 유, 에스트로겐의 노출 기간이 길수록 유방암의 그 위험이 이제 높아진다고 지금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유방암, 대장암 등등이 이제 선진국병이라고 해서 경제 수준이 높아지면 더 많이 발생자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영양 상태가 좋기 때문에 초경 나이가 빨라지고, 그러면 여성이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기간이 당연히 길어지기 때문에 어, 유방암이 증가하고 있고요. 또, 어, 결혼을 늦게 하는 경향, 또 아이를 적게 출산하는 경향도 어, 증가하는 요인 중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빨리 찾아서 빨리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면 거의 백 퍼센트 완치가 되기 때문에 재발이나 이런 걱정 없이 그냥 평생 동안 잘 지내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검진을 안 하시는 분들, 만져져서 유방암을 발견하시게 되는 경우는 크기도 굉장히 컸을 때 발견될 뿐더러 기수가 높기 때문에 치료도 더 복잡하고 힘들고 또 그만큼 재발 확률도 높고 예후도 좋지 않고. 사십 대는 넘어야 유방 엑스레이를 일 년마다 찍는 게 좋다. 그 전에는 이제 전문가에 의한 촉진, 만져보는 검사, 그 다음에 혹이 만져지거나 할 때는 이제 초음파 검사, 이런 것들을 권하고 있고요. 하지만 나이가 이제 사십이 안 돼서도 본인의 유방에 뭔가 이상이 느껴지거나 그러면은 빨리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점점 유방암이 발견되는 나이가 젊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사, 나는 무조건 사십 세부터 엑스레이 찍을 거야, 그전에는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조금 위험하죠. 가장 대표적인 검사는 이제 유방 촬영술이고요. 이렇게 위아래로 한번 누르고 좌우로 한번 눌러서 유방 엑스레이로 찍는 유방 촬영술이 가장 대표적이고, 하지만 이제 동양 여자분들이나 이제 젊은 여자분들은 유선 조직이 빽빽하고 초밀, 조밀하기 때문에 그 치밀 유방, 조밀 유방이라 그래서 사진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음, 혹이 있어도 놓칠 수가 있어서 그런 분들은 유방 초음파를 같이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유방 초음파에서 엑스레이에서 안 보이지만 유방 초음파에서만 발견되는 경우도 그래서 왕왕 있죠.
유방암 정기검진은 제일 중요한 게 빨리 발견하는 게 목적으로 하니까 정기적으로 일정하게 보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유방암이 많이 발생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할수록 가치가 있는 검사니까 한 삼십오 세에서 사십 대 넘은 환자들에게 있어서 유방암 검사를 정기적으로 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평상시 사실 자신감이 있어서, 건강에 대해 자신감이 있어서 검사는 사실 미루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검사를 받고 나니까 너무 마음이 홀가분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내 몸을 더 소중히 생각하고 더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생각보다 시간도 별로 오래 안 걸리고 검사도 뭐 복잡하지도 않고 간단해서 뭐 일 년에 한 번씩 뭐 한 몇 시간 내서 자기 건강 관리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여성을 위하여.
여성을 위하여.
여성을 위하여.
유방암 정기검진을 통하여.
여성의 아름다움을.